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말하는 나에게 영화란 무엇인가? 에 대한 육성 고백을 들어보자. 이 회에 걸쳐 소개한다. 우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이력과 주요 출연작을 알아본다. 본명 레오나드도 빌헬 디카프리오. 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 캘리포니아주 엘에이 태생. 이천이십사 년 기준 오십 세. 배우, 영화 제작자, 환경운동가로 활동하고 있다. 천구백팔십구 년 십 대 배우로 영화계로 입문해서 이천이십사 년 현재 활발한 활동을 지속해오고 있다. 그는 특히 전기 영화와 시대 영화에서 종종 색다른 역할을 해온 것으로 유명세를 얻고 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 티비 광고 모델로 입문한 뒤 시트콤 부성애로 탤런트 데뷔를 한다. 열아홉 살 때 출연한 디스 보이즈 라이프에서 토비아스 울프 역으로 비평가들로부터 찬사를 얻는 동시에 아카데미 골든글로브 조연 남우상 후보에 지명받는 성과를 거둔다. 같은 해 출연한 길버트 그레이프에서 정신 박약아 어니 그레이프 역으로 천부적 연기력을 과시한다. 천구백구십칠 년 영화 역사상 최대 히트 작 중 한 편인 타이타닉, 실존 인물의 행적을 다룬 범죄극 캐치 미 이프 유 캔, 역사극 갱즈 오브 뉴욕으로 성년 연기자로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게 된다. 하워드 휴즈 역을 맡은 에비에이터, 정치 스릴러 블러드 다이아몬드, 범죄극 디파티드, 로맨스 레볼루셔너리 로드 등에 연속 출연한다. 이천십 년대 들어서 에스에프 스릴러 인셉션을 시발로 해서 서부극 장고 분노의 추적자, 전기물 더 울프 오브 월 스트리트, 극한 생존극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 코믹극 원스 어폰 어 타임 인 할리우드 등을 히트시키면서 평단과 관객들 모두에게 환대를 받아낸다. 영화 외에도 디카프리오는 환경단체 어파인 웨이 프로덕션을 출범시켜 환경 다큐 그린버그 시리즈를 제작해 공감을 얻어낸다. 시사 주간지 타임으로부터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에 선정된다. 아카데미 어워드에서 수차례 조연 남우, 주연 남우 후보에 오르다. 이천십육 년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로 대망의 남우상을 수여받는다. 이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밝히는 나에게 영화란 무엇인가? 에 대한 육성 고백을 들어보자. 일. 서른 살이 되었을 때 시간이 더 흘러가는 것을 제외하고는 같은 사람처럼 느껴진다. 지금은 어른이 된 기분이 싫다. 나는 내가 아직 열여덟 살이었으면 좋겠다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 어쨌든 내가 그 야생의 아이를 대표하는 동안에도 나는 정말로 그렇지 않았다. 나는 단지 내 삶을 살고 있었다. 나는 그 당시 영화를 만들지 않았을 뿐이다.
이천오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제이미 폭스에게 오스카 상을 뺏긴 것에 관하여 제이미가 상을 받았다는 사실에 놀라지 않았다. 그러나 나는 카메라가 내 얼굴을 가득 채울 것이라는 것을 알았으므로 응답을 준비했다. 연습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다. 참고로 이천오 년 이월 이십칠일 진행된 칠십칠 회 아카데미 어워드 시상식에서 남우상은 리듬 앤 블루스 가수 레이 찰스 전기음악 영화 레이에서 레이 찰스 역을 열연한 제이미 폭스가 차지했다. 디카프리오는 마틴 스콜세즈 감독의 하워드 휴즈 전기 영화 에비에이터로 후보에 지명받았다. 삼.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오스카 수상 연설. 정말 감사하다. 아카데미에 감사드린다. 이 방에 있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올해 다른 놀라운 후보자들의 믿을 수 없는 공연을 축하한다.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는 내가 함께 일하게 된 믿을 수 없는 캐스트와 제작진의 지칠 줄 모르는 노력의 산물이었다. 우선 이 노력의 동생인 톰 하디에게 스크린에서 당신의 맹렬한 재능은 스크린 밖에서 당신의 우정으로만 능가할 수 있다. 알레한드로 이나리투 감독에게 영화의 역사가 펼쳐지면서 지난 이 년 동안 역사 속으로 나아갔다. 초월적인 영화 경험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 나를 영화 예술 형식에 대해 많은 것을 가르쳐준 마틴 스콜세지에게, 캐스팅한 존스 씨에게 감사하다. 부모님에게는 이 모든 것이 당신 없이는 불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내 친구들에게 나는 당신을 매우 사랑한다. 당신은 당신이 누군지 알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이 말을 하고 싶다. 레버넌트 죽음에서 돌아온 자를 만드는 것은 자연 세계와 인간의 관계에 관한 것이다. 기록 역사상 가장 뜨거운 해로 이천십오 년에 우리가 함께 느꼈던 세계. 우리의 생산품은 눈을 찾기 위해 이 행성의 남단으로 이동해야 했다. 기후 변화는 현실이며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것은 우리 종 전체가 직면하고 있는 가장 시급한 위협이다. 우리는 함께 일하고 미루는 것을 그만두어야 한다. 우리는 큰 오염원을 대변하지 않지만 모든 인류, 전 세계 원주민, 수십억의 불우한 사람들을 대변하는 전 세계 지도자들을 지원해야 한다. 우리 아이들의 아이들과 욕심의 정치에 의해 목소리가 빠져나간 사람들을 위해 오늘 밤 이 놀라운 상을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이 행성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자. 나는 오늘 밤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다. 정말 감사하다. 사. 갱스 오브 뉴욕에서 마틴 스콜세즈 감독과 함께 작업한 것에 대해서 그는 세부 사항에 집착하는 완벽주의자이다. 그것이 그가 예산과 일정을 초과하는 이유다. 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한 편은 에덴의 동쪽이다. 제임스 딘의 눈에 굶주림을 본 기억이 난다. 나는 그것을 다섯 번 연속 보았다.
육. 길버트 그레이프에 관하여. 배우로서 어디로 갈지 몰라 어떤 영화를 하고 싶은지 몰랐다. 나는 영화를 하는 것이 영화를 하는 것 같았다. 나는 돈과 명성을 얻었다. 그것은 훌륭하다. 그리고 나는 행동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 칠. 나는 러시아 문화와 러시아 영화, 특히 에이젠슈타인, 안드레이 타르코프스키, 세르게이 파라자노프 등을 존경한다. 팔. 나는 매우 운이 좋다. 많은 사람들이 내 자리에 있기를 원하고 있다. 나 밖에는 내가 겪을 수 있는 것보다 수조 배나 더 많은 고통을 겪고 있다. 그리고 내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나는 운 좋은 작은 놈이다. 구. 나는 사람들이 타블로이드를 읽는 이유는 당신이 햄버거를 먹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하거나 혹은 화장이나 어리석은 짓을 하는 이유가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같다는 것을 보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좋다. 더 이상 내 인생이 어렵다고 말하고 싶지 않다. 왜냐하면 좋은 것이 내 인생의 나쁜 것보다 훨씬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는 것이 더 쉽다. 십. 나는 정말로 사치스럽지 않다. 나는 개인 제트기를 조종하지 않는다. 보디가드도 없다. 미친 물건도 사지 않는다. 여기저기에 집이 두 채 있다. 나는 아주 비싼 시계를 샀다. 그리고 아주 비싼 영화 포스터를 구입할 것이다. 바그다드의 도적의 원본이다. 나는 영화 포스터를 좋아한다. 십일. 나는 할리우드에 살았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냥 나가서 에이전트를 구하고 오디션을 보고 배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몰랐다. 나는 그것이 내가 속해야 하는 혈통과 같은 프리메이슨 같은 것이라고 생각했다. 내가 열세 살이 될 때까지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을 깨달았다. 남은 생애 동안 하고 싶은 일이다. 십이. 나는 헛된 영화배우가 될 수 있다. 혹은 인간 상태의 여러 측면에 대해 조명을 비추려고 할 수도 있다. 십삼. 더 울프 오브 월 스트리트에 관하여. 마틴 스콜세즈와 같은 사람이 여전히 중요하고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영화를 만들고 있다. 그들에 대해 논란의 요소가 있고 우리 세대의 사람들에게 호소력이 있다는 것이 놀랍다. 우리는 그의 영화를 보면서 자랐고 그는 여전히 펑크록을 만들고 있다. 놀라운 업적이다. 십사. 디스 보이즈 라이프에 관하여. 열다섯 살 때 디스 보이즈 라이프에서 로버트 드 니로와 엘렌 버킨을 상대하는 중요한 역할에 오디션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를 얻었다. 그 전에는 뉴래시 또는 버블륨 광고였다. 그들은 오디션에서 겨자병 장면을 사용하고 있었다. 드니로는 거의 비어있는 겨자병을 들고 아이들에게 다가가서 아이들의 버튼을 눌러서 얼굴에 꽉 찼다. 그 장면은 그 아이가 드니로에게 맞설 수 있는지 확인하는 데 사용되었다. 압도당하지 않는 것이 어려웠다.
그가 나를 찌르기 시작했을 때 나는 완전히 과잉 보상했다. 그는 이게 비어있니? 비어있니? 라고 말했다. 나는 그의 손에서 항아리를 뺐고 그의 얼굴을 똑바로 치고 내 허파의 꼭대기에서 No! 라고 소리쳤다. 장면을 만드는 가장 끔찍한 방법이었다. 나는 적대자가 아닌 피해자가 되어야 했고 완전한 침묵이 있었다. 십오. 롤 모델 로버트 드니로처럼 배우가 되고 싶다. 그는 사생활에서 신중한 덕분에 큰 화면에서 다양한 역할에 대해 더욱 신뢰할 수 있게 되었다. 십육. 리버 피닉스가 사망한 밤에 관하여. 내가 열여덟 살이었을 때 리버 피닉스는 나의 영웅이었다. 초기 위대한 공연인 아이다호, 스탠 바이 미를 모두 생각해보라. 나는 항상 그를 만나고 싶었다. 어느 날 밤 나는 할로윈 파티에 있었는데 그는 나를 지나쳤다. 그는 창백하지 않았다. 그는 하얗게 보였다. 내가 인사할 기회를 갖기 전에 그는 바이퍼룸으로 차를 몰고 가서 쓰러져 죽었다. 십칠. 마지막으로 변신하고 싶은 것은 뚱뚱한 할리우드 바보이다. 나는 돈 없이 자랐고 행복했다. 돈이나 성공을 위해 노력해서 욕심이 많거나 거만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것은 불행으로 이어질 뿐이다. 나는 여전히 현실적이고 내가 즐기는 한 일을 할 수 있다. 십팔. 마틴 스콜세지에 관하여. 십육 살에 함께 일하고 싶었던 감독이 나에게 물어보았다면 마틴이었을 것이다. 마틴은 장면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 며칠 동안 거기에 앉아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를 신뢰한다는 것이다. 배우로서 내 직업을 훨씬 쉽게 만들어주고 있다. 십구. 마틴 스콜세지는 영화 예술 형식에서 많은 것을 가져왔다. 그는 오스카상을 받지 못했다고 화를 낼 사람이 아니다. 비록 그가 몇 년 동안 아카데미 상을 수상하지 못했다는 것은 실용적인 농담이지만 비평가들이 에비에이터에 대한 의견이 무엇이든 간에 정말 대단한 예술 작품이라고 생각한다. 다시 한번 그는 위대한 고전 영화를 만들었다. 이십. 메릴 스트립과 함께 일하게 되었을 때 나는 열여덟 살이었다. 나는 그녀의 오프 카메라로 내 대사를 훑어보았고 그녀를 바라보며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이게 어떻게 좋아 보일까? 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난다. 그러다가 극장에 앉았을 때 오, 세상에, 그녀는 완전히 자연스러워 보이는 유일한 사람이다. 메릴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배우인 듯하다. 이십일. 한번 좋은 연기를 했다고 해서 항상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배우 중 일부가 약간 미쳐있다. 무슨 일이야? 날 사랑했었어. 빠지기 쉬운 함정이다.
당신이 뜨거울 때와 뜨겁지 않을 때를 깨달아야 한다. 이십이. 블러드 다이아몬드를 아프리카 모잠비크에서 촬영할 때 날씨에 대해서는 잊어라. 조건적으로 모잠비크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많은 어려움이 있다. 빈곤과 에이즈 및 비위생적 물로 인해 많은 상황이 진행되고 있다. 하지만 모잠비크에서 촬영하면서 가장 흥미로운 것은 인간 정신의 승리와 적응력이었다. 사람들은 여전히 많은 기쁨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들은 문자 그대로 매일 밤 거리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 보는 것은 놀라운 일이었다. 이십삼. 사람들은 나를 미친 통제 불능의 십 대 녀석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 그들은 나를 그들처럼 비참해 지기를 원하고 있다. 그들은 영웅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내가 추락하는 것을 보는 것이다. 이십사. 성공에 관하여 나는 한 영화에서 다른 영화로 거칠게 움직였다. 지금 내가 성취한 것을 깨닫는 것은 일종의 충격이다. 이십오. 어떤 배우 중에서도 잭 니콜슨보다 영화에서 더 기억에 남는 순간을 가진 사람을 생각할 수 없다. 잭은 한 줄도 똑바로 하지 않는다. 대본에 쓰여진 감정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라. 그는 당신이 가벼운 순간이라고 생각했던 것에 공포를 불러일으키고 사악한 선에서 가벼운 순간을 만들어낸다. 그는 모든 것을 옆으로 뒤집어 놓는다. 이십육. 셔터 아일랜드 작업에 관하여 정신병원이 정신병원이라고 불렸을 때 정신질환자들이 직면해야 할 일을 탐구했다. 정말 충격적이었고 영화에 대해 그렇게 자주 말하지 않았다. 나는 장소에 가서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발굴했다. 점점 깊어지고 있는 감성 레이어 케이크 같았다. 이십칠. 영화에 대해 마틴 스콜세지만큼 아는 유일한 사람은 스티븐 스필버그이다. 사람들은 항상 나에게 묻는다. 스필버그와 스콜세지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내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유사점뿐이다. 이십팔. 어린 시절에 관하여 길모퉁이에 주요 매춘 구역이 있었고 범죄와 폭력이 도처에 있었다. 정말 많은 면에서 택시 운전사와 같았다. 나는 매우 가난하게 자랐고 스펙트럼의 반대편을 보게 되었다. 나는 마약을 한 적이 없다. 세 살에서 네 살 때 문자 그대로 매일 이것을 봤기 때문이다. 그래서 할리우드는 나에게 공원 산책이었다. 나는 파티에 갈 것이고 거기에 있었고 그 유혹이 있다. 이십구. 엄마와 나는 마약상이자 매춘부 코너인 할리우드와 웨스턴에서 살았다. 꽤 끔찍했다. 많이 맞았다. 사람들이 골목에서 섹스하는 것을 목격했다. 나는 내가 다섯 살이었을 때 트렌치 코트, 바늘과 갈라진 것을 갖고 있는 이 남자가 나를 구석에 가두었다.
초기에 동네의 황폐화를 보고 헤로인 중독자들을 보고 마약에 관여하는 것에 대해 두 번 생각하게 되었다. 그것은 악이었다. 일단 그 단계를 밟고 실험을 하면 약물이 당신의 삶을 대신 할 수 있다. 당신은 더 이상 당신 자신이 아니다. 그것은 내가 결코 원하는 것이 아니다. 자라면서 친구가 많지 않았다. 나와 부모님뿐이었다. 하지만 그들 덕분에 동네는 나에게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 아버지는 나를 예술가들에게 소개해 주었다. 우리는 속옷 차림으로 막대기를 들고 진흙으로 뒤덮인 머드맨으로 몇 달에 한 번씩 히피 두다 퍼레이드에 참석했다. 어머니는 내가 찾을 수 있는 최고의 학교에 나를 데려오기 위해 모든 것을 하셨다. 삼십. 업계 최고 수익자에 대한 그의 생각과 어급 배우들에게 주는 급여에 대한 생각에 관하여 절대적으로 정당하다고 생각한다. 많은 배우들이 특정 청중을 끌어들이는 것이 진실이다. 당신은 브래드 피트 혹은 조지 클루니, 조니 뎁 또는 그들의 이름 때문에 영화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이 모든 사람들을 넣고 있다. 다른 누군가에게는 똑같은 관심을 받지 못할 것이다. 특정 청중을 끌어들일 수 있는 사람들은 스튜디오뿐 아니라 그 대가를 받을 자격이 있다.